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그쵸? 이것도 동시에 올라가야 돼요.
Be ready to move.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올라요.
They've got some kind of active protection system intercepting our mortar rounds.
아, 여기야. 맞아. 있는 자리들은 맞으셔.
Only a few got through.
Shit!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This is our one shot of this place.
올라갈까요?
안녕.
벌써 로선님 올라가셨는데?
올라가세요. 과충 필요하면 사라지지 뿌리세요.
오, 생겼어.
여기 나왔습니다.
네.
System disrupted.
애들이 다 안 죽었는데요?
응?
System restored.
열렸어요?
우와, 열렸어.
Unusual energy signature detected.
일단 뛸까요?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일단 왔으니까 해보죠. 맞아. <laughs> 여기 문 열고 들어오신 분 계시죠?
네, 제가 들어왔어요.
네. 아, 저기 로터님 알려줘야 되니까, 아니, 로터님. 손님!
냄.
손님, 거긴 자리가 있어요. 일로 와요. 45번 가요, 45번. 45번에서 막 이렇게 뛰어 들어왔죠?
네.
45번에 와요. 이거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지금.
네.
그냥 아무도 신경 쓰지 말고 먼저 뽀개요. 저기 이 두 개.
네.
올라오는 거 확인하자마자 바로 뽀개시고 다 뽀개면 이 주위에 잡몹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잡몹들 처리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시작.
Source of energy signal confirmed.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다들 수류탄 챙겨 가시고요.
그리고 이 가까이는 도넛집에는 오지 마라. 오면 안 돼요.
이거 포 잡지 마요?
아니, 아니, 아니. 도넛집에 오지 말라고.
아, 포는 잡고 있는 거죠?
포 안 잡아도 돼요?
저는 필요 없을 거예요.
안 됐대요.
잘.
실패.
아, 내가 대답, 나, 아, 충하고, 아, 부셨어.
야.
매치하게 몇 퍼센트 이런 거.
그거 되지 않을까?
Source of energy signal.
시작한다고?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저 주세요. 제가 다리 벌써 볼게요.
Defense system node.
그 협상가가 그거예요. 내가 적을 표식을 묻힌 적한테 치명타 데미지가 터지면 그 표식이 있는 모든 적한테 그 치명타 데미지가 똑같이 들어가요.
Defense system node disabled.
열심히 돌려드릴게요.
내가 ABC라는 적한테 표식을 묻혀놨는데 A를 때렸는데 치명타가 터졌다.
바로 열심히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은 데미지가 오 들어갔다. 됐다.
오, nice.
됐다.
Let's hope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됐는데 가야 돼? 일단 아이템을 먹어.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s brought in.
일단 가요. 일단 갑시다.
앙심이 들어있었습니다.
아.
아, 저 앙심 하나 차이라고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차라리 저 스나랑 잡몹이 같이 나오면 로터님이 예, 원화를
열었어요?
아이템 바꾸세요.
딱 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닐 때는 누가 저쪽에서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바꾸세요. 근데 여기
제가
뭐,
가서 손님, 맞아, 그치.
잡아
손님 알려줘야 되죠. 손님 그 다찌레골,
다찌레골.
아, 다찌레골이었나? 다찌레골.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네.
하나 들고 알려줄게요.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다찌레골 하나 들고요. 어차피 코보잭님이나
Transfer complete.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참치김밥님이나 다 A로 내려가세요. 하는 건 똑같아요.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코보잭님도 다찌레골이죠?
네.
어차피 다찌레골이거든요?
Hostile radio intercepted.
The division are on site.
일로 와요. 일로 와봐봐요.
Do not, repeat, do not let them touch that plane.
자, 그 다음. 하나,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누가 쓸어놨는데 하이브끼리야.
Check out that plane.
하이브 버려.
<laughs> 어떻게든 살겠다고.
뭐야, 뭐야.
<laughs>
나 살아서 뭐 할까?
뭐 낄까요?
내 들어.
뭐 들어요?
산화제.
네?
잘못 썼다.
하나는 산화제.
설마 핀차야 이거?
산화제?
네.
산화제, 산화제.
응.
귀여우신데.
산화제. 네, 그리고 다른 건요?
다른 건 그, 저 뭐, 그거 있잖아요.
전폭? <laughs>
그, 뭐지?
킬.
어?
힐?
아킬 아니에요? 아킬 아니에요, 아킬?
핑이
아, 키는 내가 줬는데.
아니, 아킬은
110인데, 핑이.
어차피 손님 그거 할 거잖아요. 그 패널 누르고.
네.
그 전폭해요, 전폭.
아니, 미끼?
아니, 미끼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한 방에 죽일 거라서.
어, 전폭 중에
화염 조폭.
EMP? 우리 저 위에서 막 뿌리는 게 뭐였어요? 제가 왜 저기다 저했는데 저거 왜.
아, 폭발.
아, 폭파 조폭.
폭발.
전폭.
폭파죠, 폭포.
아, 폭발 뭔가요?
그리고 자, 뿌리는 이유는요. 여기 내려가잖아요.
네.
줄 타고 내려가기 전에 제가 그 공감의 결의 덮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하나씩 한 방 쏘고 가요. 그러면서 제 하이, 이 heal 하나 바꿔야 돼요. 이해했어요?
지금 써요?
빵 쏴봐. 빵 쏴봐요. 그럼 지금 본인 buff에 공감의 결의 들어오죠?
공감의 교리가 뭐지? 아, 들어오는 것 같아요.
십자가 모양. 응.
네.
그런 거 받고 밧줄 타는 거예요. 그다음 밧줄 탔죠?
네. 네.
그러면 내려가자마자 무조건 비행기로 뛰어요. 그럼 피버님이 어디라고 얘기해요.
네. 네.
어디라고 얘기하시면 글로 뛰어요. 그럼 제가 눌러요 할 때 같이 누르시면 돼요.
네.
누르고 뒤를 딱 돌아와 보면 블랙님이 여기서 내려오는 디지를 한 방 하고 계실 거예요.
네.
혹시 때릴 곳 있으면 때리세요.
뭐 할 곳 있으면 때리라고요?
때릴 곳, 머리 빼고 때리세요. 머리 빼고.
네, 머리 빼고.
아, 네.
응. 때릴 수 있으면. 근데 벌써 뒤를 돌았는데 얘가 죽었어.
네. 네.
그러면 더 뒤로 완전 완전 이렇게 180도 이렇게 뒤로 돌죠? 그럼 하늘에서 몹이 떨어져요.
네. 네.
그 몹을 죽이면 돼요.
냉.
네.
손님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laughs>
냉. 내려가면 돼요?
아직.
아니. 제가 신어줄 거예요. 이제부터 할게요.
네.
네.
공감 없어졌다.
지금 산화제 또 뿌리면 돼요.
또 뿌리면 돼요. 자, 제가 신어줘요. 하나, 둘, 셋, 출발.
우리 <laughs>
머리입니다.
네.
누르세요.
죽었당.
죽었다, 어디가? 위에서 한 몹이 떨어진대. 뭐야, 다 죽었어?
네.
네.
끝났당.
끝났다.
저 손님.
<laughs> 와, 1컷.
이건 뭐.
와.
깜짝 놀란다고 했죠.
아이템 먹고 갈 거예요.
아, 나도 아이템.
아이템 먹고 갈 거예요.
빠른데.
아니, 저기 나 구경하는데 구경도 못했어.
어우. 너무 깔끔하다. 와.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잠깐만, 저기 위에 떨어졌네, 아이템.
멋있다, 멋있어.
아니, 저기 당황스러운데?
나이스, 나이스.
그 build 혹시요 그거 있어요? 저기 손님?
어떤 거요?
댕댕이 한방 컷?
댕댕이 하방 컷은 뭐죠?
타대 헤뎀 다치.
타대 헤뎀 다찌?
네.
네, 없는 걸로. 네.
타대가 뭐예요?
기타대, 기타대.
아, 네. 기타대인데 그걸로도 돼요. 그 다찌 잘 채우고 가요.
네.
그리고 알죠? 어딘지?
그 아까 뭐지? 머리 쏘라 그랬.
아니. 불, 김밥, 머리네. 맞네. 혹시 머리.
네.
네, 가요. 일단 가봐요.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잠깐만, 내가 어디더라?
Then the mall.
머리요.
아니, 저요, 저.
전 버디 머리. 아, 버디 몸통.
근데 방금 리코체 그 소이탄으로 슬래지 누가 걸어주신 거예요?
아, 루시 다리구나.
제가 알기로 로터님이.
로터님은 잘 살아가거든요.
야무지다. 거기다 하니까
근데 이거는 아킬도 들고, 아, 아킬은 내가 쓰는 게 아니야.
그 슬래지에 출혈탄까지 하니까 2억 3천, 2억 4천 나왔어요.
저도 2억 3천.
무조건 한 방에. 근데 후보님이 안 하고 로터님이 해주세요.
아,
전쟁 채널 거 저 밑에는
아.
잠깐만요. 제가 뭐 좀 보려고 안 뜨고 왔어요.
워클랜스 세 군데. 공대 채널에 이제 워클랜 계시다가 저희 F8 보신.
아, 그럼 로터님이 생존이시구나 여기서.
저기 공격대 채널 저기 X 라인 코알라
저도 못 뛰었어요.
오느냐고.
예, 워클랜드가 대부분 다
아이고! 몹이 너무 많아.
개센데?
아, 그리고 여기 또 한번 정리해야 되는데. 이때 루시버디 하고선 잠깐 내려와야겠다.
뒤에 몹이 안 잡혔나?
네. 뒤에 몹이 아직 많습니다.
여기 또 정리 한번 필요해요.
잡았다. 알았어요.
아니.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이 시작하기 전에요. 자리를 잡죠?
네네.
저번 주에는 그냥 했잖아요.
오.
네.
어디 쪽?
아, 부위만 정하고 그 자리 잡는 거야?
자리는 안 잡았잖아요.
네.
여기가 버디잖아요. 버디 머리가 로토님이에요.
아니, 무슨 눌렀는데 왜?
로토 바꿨더니. 그거 왜 그런 거 있더라고요. 혹시 꿀벌 꿀벌인가? 꼬마벌인가? 그거 쓰셨어요?
<laughs>
이거 빈디케이터 써도 되지 않아요? 빈디케이터도 무기 데미지 40% 증가인데.
근데 다치보다 약하잖아요.
아, 맞네. 그럼 다른 누군가가 하나 들어주면 되죠.
그분은 바지를 못 쓰잖아요.
아.
<laughs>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해도 한 방에 쉽게 나서.
네. 네. 자, 로토님 어디 계시지? 로토님! 로토님 그거 뭐 하셔? 로토님 어디? 여기 버디가 여기 있어요. 로토님 자리 어디 하실래? 편한 데가 어디예요? 거기? 네. 다음.
근데 머리 때리는 사람이 가장 많이
피버님.
네네.
움직여야 될 거예요. 애가 머리가 어디에 위치할지 몰라서.
아, 잠깐만. 나 뭐 보고 있는 거야? 로토님이 거기. 피버님 다리예요.
네네.
아무데나, 앞다리 뒷다리니까 아무데나 쓰셔도 될 것 같긴 해.
얘네 머리가 저 총 나가는 거기죠?
네.
몰라요. 로토님한테 여쭤보세요.
머리요?
로토님 머리 때린대.
<laughs>
불빛 나오는데.
그러니까 여기 저 기관총 단련인데 말하는 거죠?
아니요?
루시. 여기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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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아, 저기.
아니, 여기. 아니, 저기. 아니, 그걸로 알려주시면 큰일 나요. 여기 루시로 알려주셔야 돼요.
아, 루시.
응.
아, 얘가 루시인가? 아, 얘가 루시구나.
얘가 루시, 얘가 루시. 요거, 요거, 요거.
아, 여기 앞에. 아, 앞대가리.
네.
아.
앞대가리.
아이, 가리.
이거 엉덩이 살짝 들어있잖아요. 고양이처럼. 저 엉덩이.
아.
<laughs> 고양이 자세.
응.
저기 엉덩이.
다음에 페스트님 몸통인데 어느 자리가 편해요?
저는 여기가 딱 좋습니다. 몸통.
거기?
네.
됐어. 이제 루시.
저는 여기 할게요.
루시인데,
루시 다리.
네.
이쪽, 이쪽.
다들 자리 잡으신 것 같은데 루키님은 자리 잡았는데 머리 때려야 되거든요. 어디가 편할까요?
네.
그 제자리에 올라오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있을게요.
사장님 쪽.
네. 다음 내가 루시 앞길 걸고 빼용님이 어디 앞길 걸고.
제가 버디 앞에. 네.
그런데 문제는 제가 그거 줄게요. 그거 뭐지? 아, 빼옹님 뭐 입었어요?
옷이요.
저요?
다 뺐네.
저 그냥 6전력 아코스타.
아, 그 슬레이지 걸어야 되는데 제가 줄게요.
저 뭐
둘 다 줄까요, 그냥?
슬래지요? 슬래지를요?
네.
네.
누구 건 들어가겠지 뭐.
<laughs>
<laughs>
어.
아, 나 포장 바꿔야겠다. 이것도 너무 싫었어. 네.
그러면 제가 누를게요. 하나, 둘, 셋.
Autonomous security systems activating.
That sounds bad.
데미지 모자랐다.
아, 잘 쐈는데.
다시.
다시 한번.
Massive overcharge detected. Agent down. System malfunctioning. Agent out of action.
좀 루시 데미지가 모자란 걸까?
Agent killed.
좀 빨리 쓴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An agent needs assistance.
셋. 하나, 둘, 셋.
있어요?
Autonomous security systems activating.
That sounds bad.
500만, 500만. 몰아주기.
Critical overcharge detected.
아니, 루시의 슬레이지가 들어왔다.
Good work. Now find
이번 됐네?
몰아주기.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잡긴 했어요.
1억 3천.
저도 1억 3천.
저 버디한테 스쿨 한 방도 안 때렸어요.
난 버디한테 스콜 주려고 했더니, 아니, 루시한테 주려고 했더니 죽었어요. 안 맞아. 이거 다시 해보고 싶은데 다시 하려면 저기 마당부터 가야 돼요.
타이밍인가요? 진짜?
제가 아까 3천만 정도밖에 안 뜨긴 했는데.
음.